네, 안녕하세요. 콩나물쌤입니다. 아이가 크면 부모님은 사실 편해지는 부분이 많습니다. 밤새 젖을 먹이지 않아도 되고, 목욕을 직접 시켜주지 않아도 되고, 대소변도 스스로 처리하죠. 학교도 스스로 다녀오고, 밥도 알아서 떠먹고, 심지어 이제 나중에는 스스로 꺼내서 먹고 하니까 부모가 많은 수고를 덜게 됩니다. 아이가 크면서 이런 육체적인 수고로움은 줄어드는 반면에 심리적인 수고로움, 화나는 거 이런 거는 좀 오히려 증가를 하죠. 아이가 어릴 때는 돌보아 주어야 하기는 하는데 최소한 심하게 반항하거나 폭력적인 언행, 또 너무 부모를 화나게 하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크면 클수록 부모로서 양보할 수 없는 어떤 요소들, 아이가 기본적으로 꼭 해야 할 것을 하는데도 말을 듣지 않고 거부하고, 그러니까 힘들 수밖에 없겠죠. 또 단순히 거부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 주장, 욕구를 용납하기 힘든 언행으로, 좀 그런 말들로, 표현으로 하는 경우들이 있죠. 아이들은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다양한 것을 배워옵니다. 집에서 전혀 사용한 적 없는 말, 행동 이런 것들 배워와서 친구들 다 하니까 별거 아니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교육에 관심 있는 부모님이 보기에는 참 부적절한 거 많죠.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가 뭔가 바람직하지 않은 언행했을 때, 그리고 이로 인해서 감정적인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말씀 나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이에게 올바른 것을 가르치고요. 감정적 갈등을 줄이기 위해서는 부모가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아이의 말과 행동이 잘못된 경우 많죠. 하지만 그래도 부모는 아이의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그런 말을 하고 비난하는 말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아이의 언행에 크게 화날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화난 적이 많고 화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부모가 그 화를 못 이겨서 너무 비난하는 말, 또 폭력적인 좀 말, 그런 것들을 한다면 문제가 좀 커지겠죠. 부모는 그래서 결정을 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 이 순간에 아이와 싸울 것인가, 아니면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만약에 화를 못 참겠어서 아이와 싸우기를 선택하신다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안 하시는 게 좋은 거지만, 그러시겠다고 선택하셨다면 제가 어떻게 이래라 저래라 하겠습니까?
우리는 다 성인이고 각자 자기의 행동을 선택할 권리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선택할 권리가 있으면 그 선택에 의한 결과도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 아시죠? 네, 부모가 그렇게 감정적으로 같이 대했을 때 문제는 절대로 사라지지 않아요. 네, 오히려 더 커지죠. 그리고 아이와의 관계도 더 멀어질 겁니다. 그것까지 다 감안하고 그런데도 나는 화를 못 참겠다라고 한다면 어쩔 수 없죠. 사실 이성적인 평소 상황에서 아이와 싸우겠다 이러시는 부모님은 없으실 겁니다. 대부분 이제 문제 상황에서 순간적인 화를 못 참아서 이렇게 버럭하고 싸우게 되는데, 그 순간에 여러분 마음속에 아이가 나와서 싸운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른과 아이, 부모와 아이가 아니라 나도 아이 꺼내서 아이랑 아이랑 막 싸우고 <laughs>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싸우고 나면 나중에 내가 부끄럽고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아이와 감정적인 상황에서 내 안에 있는 아이가 나오지 않도록 이 아이를 좀 집어넣고 어른을 꺼내셔야 합니다. 어른을 꺼내서 부모와 아이가 대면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와 싸우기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겠다 라고 마음의 결정을 하셨다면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6단계를 차례대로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단계는 아이의 언행 뒤에 숨겨진 욕구를 생각하는 겁니다. 아이가 어떤 부정적인 언행을 했건 간에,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부적절한지를 따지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아이들의 어떤 언행의 부적절함이 있는데 그 부적절한 걸 싹 걷어내고 나면 그 안에는 아이의 어떤 욕구가 있다라는 거죠. 종종 우리들은 그 사실을 잊는 것 같아요. 아이가 문을 쾅 닫는다, 나쁜 말을 한다. 그러면 우리는 그 표현 방식에 순간적으로 집중하고 꽂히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말교육, 예절교육을 합니다. 네, 말교육, 예절교육 해야 됩니다. 요즘에 너무 안 해서 문제니까 그걸 하지 말라는 말씀은 아니고요. 하지만 그것보다 조금 더 앞에 먼저 이야기를 하셔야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아이의 마음인 거죠. 나쁜 말을 한 거는 분명히 잘못됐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나쁜 말이 나오게 된 어떤 숨겨진 마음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마음을 들여다보지 않고 그냥 말만 가지고 표현만 가지고 또 행동만 가지고 따지면요, 문제가 해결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아이 입장에서 너무너무 답답한 거예요. 나는 지금 이것 때문에 너무 화가 나고 막 열이 받고 이러는데 부모님이 그 문제는 자꾸 외면하고 자꾸 제 표현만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표현 가지고 뭐라고 하는 것을 넘어서 막 또 혼내죠. 그러니까 포인트가 안 맞는 거예요. 아이의 포인트는 지금 이건데 부모의 포인트는 저거니까 두 개가 계속 엇갈리니까 계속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 포인트를 맞춰야 하는데 부모가 먼저 맞춰 주셔야 하는 거예요. 아이 입장에서는 내가 지금 화나 있는데 내 마음이 뭔지, 무엇 때문에 내가 이러는지를 알아보려고 하지 않고 말만 가지고 자꾸 뭐라고 하니까, 그리고 아이 입장에서도 이것이 한 번이 아니고 매번 그러니까 아이도 점점 말이 나빠지는 거죠. 정작 자신에게 정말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는 함구하면서 표현 갖고 자꾸 뭐라고 하니까 서로 간에 대화가 안 맞고 빗나가는 겁니다. 아이가 어떤 행동 말했을 때 우선 아이의 욕구를 이해했다라는 것을 좀 보여주셔야 됩니다. 너 지금 어디서 이런 행동을 보여? 라고 이렇게 자동으로 우리도 나오죠. 근데 그것보다 그래, 지금 네가 갑자기 친구들하고 약속에 못 가게 돼서 많이 속상하구나, 그렇구나 라고 딱 먼저 짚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 입장에서는 아, 내 의사가 일단 전달이 되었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니까 마음이 조금 누그러집니다. 그 다음에 그래, 아빠도 그렇게 기다린 약속이 깨지면 너무 속상할 거야. 네가 얼마나 속상한지 아빠도 알아. 이렇게 입장을 바꿔서 공감하고 있음도 좀 보여주시고요. 아이들의 속상한 거 사실은 대부분 공감할 수가 있습니다. 공감할 수 없는 문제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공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마음을 조금만 더 열면. 그래서 지금 표현 때문에 화가 났지만 일단은 공감까지 보여주시는 겁니다. 아이의 마음 상태 이해했고 또 내 입장에서 들어봐서 공감도 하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그러면 이제서야 표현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네가 속상한 것은 알겠는데 그런데 그렇게 표현하면 안 돼. 이렇게 알려주세요. 아이의 속상한 마음은 오케이. 그런데 표현은 아, no. 그렇게 하면 안 돼. 네. 이걸 해주면 아이가 아, 못 가서 속상한 건 괜찮구나. 그런데 내가 말을, 행동을 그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하고 배워요. 근데 이 둘을 구분해 주지 않고 표현부터 지도를 하면 아이는 자기 속상한 기분 자체가 무시당했다고 느끼게 되거든요. 그러면 대화가 틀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때 역지사지로 엄마 아빠가 만약에 그렇게 공격적으로 언행을 하면 아이가 어떻게 느낄지 한번 느껴볼 기회를 주는 것도 좋아요. 그렇다고 실제로 공격적인 언행을 하시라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설명을 해주셔야죠. 너 만약에 아빠가 너 마음에 안 든다고 문 쾅 닫고 너 이놈 자식 막 욕하면서 그러면 너 어떨 것 같아? 기분이 좋을 것 같아? 속상하지 않겠어? 아빠도 그래. 이렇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왜 이걸 꼭 알려주어야 하냐면요. 아이는 자기가 화났으니까 그렇게 말하는 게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100만큼 화가 났으니까 그 감정에 맞는 표현을 한다. 이건 굉장히 자연스럽다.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역지사지로 엄마 아빠도 화가 나죠. 그런데 화가 난 만큼 엄마 아빠도 막 욕을 하고 문을 쾅 닫고 물건을 던지고 그렇다면 우리 집이 어떻게 될까? 사람들은 화가 난다고 화를 자기가 느낀 만큼 다 표현하지 않아. 화는 나지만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생각하고 좀 참고 하면서 표현한다 라는 걸 알려주시는 거죠. 그러면 아이가 아, 화가 난다고 그 감정 그대로 표현하면 서로 불편하는구나 라는 걸 배우게 되는 겁니다. 이제 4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표현 방법을 가르쳐 주셔야 합니다. 표현 방법이 틀렸다고만 알려주시고 끝내면 안 됩니다. 아이들이 생각보다 이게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거든요. 어떻게 바르고 예쁜 표현을 할 수 있는지를 모릅니다. 이건 평소에 부모가 문제상황을 어떻게 대해왔는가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부모님이 평소에 소리를 좀 자주 지르시고 화를 내신다, 문제가 있을 때마다 좀 문제를 키웠다라고 한다면 아이들이 그런 걸 보고 그대로 배우게 됩니다. 평소에 아주 부드럽게 젠틀하게 문제를 해결해 오셨다면 아이도 그런 방식을 조금 많이 배웠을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런 것들이 그대로 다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조금 더 낫죠. 그래서 아이가 어쩌다가 실수로 한번 그런다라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좀 감정 표현이 공격적이다, 좀 심하다라고 한다면 일단 부모님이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시는 것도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혹시 엄마 아빠의 말하는 방식 때문에 상처받지 않았는지 한번 물어보세요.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면 좀 사과를 하실 필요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함께 바꿔가자. 엄마 아빠가 그런 표현을 한 거는 참 잘못했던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해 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상대가 상처받지 않도록 말하기 위해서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겁니다. 아이에게 방법을 알려주셨다면 이제 실제로 표현하는 것 중요하겠죠. 실제로 입 밖으로 뱉으면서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아이가 어리다면 실제로 입 밖으로 한번 해보자. 자, 아빠 해볼게. 너도 한번 해봐. 이렇게 하시고요. 아이가 좀 크다면 실제로 말해보라 라고 하면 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이렇게 좀 표현을 해달라 정도로 끝내셔도 괜찮겠습니다.
그러면 그런 행동을 하게 된 아이의 욕구 그리고 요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이가 올바른 방법으로 다시 표현한다면 들어주겠다, 들어줄 수 있다, 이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 올바른 방식으로 표현하는 욕구는 들어주시는구나 하는 경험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아이가 그렇게 올바른 방법으로 다시 표현하는 걸 거부한다, 그러면 부모님은 아이의 요구를 들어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네가 그런 식으로 표현할 때는 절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 거야 라는 인식을 가지게 돼야 됩니다. 올바르게 표현했을 때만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구나. 그래서 얻기 위해서라도 올바른 표현 방식을 자꾸 하도록 이끌어 주시는 거죠. 또 들어주기 힘든 경우 있으시죠? 올바르게 표현한다고 해서 모든 걸 다 들어줄 수는 없으니까요. 그런 경우라면 들어주기 힘든 이유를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 그렇게 이야기해줘서 너무 고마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런 문제가 있어서 들어주기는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예의 바르게 표현한다면 들어줄 수 있는 것은 최대한 들어주겠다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저희 집 첫째 딸도 지금 5학년인데요. 갈수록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첫째 딸은 up down이 조금 심해요. 기분 좋으면 애교에다가 친절하고 막 얼마나 안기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기분이 좀 나쁘면 <laughs> 갑자기 엄청 심통 부리고요. 막 짜증내고 폭군으로 갑자기 변해요. 이게 180도로 확 확 확 변해서 저도 쉽지 않은데, 그럴 때일수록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가 아이의 페이스에 말려들지 않는 것입니다. 아이의 페이스에 말려들다 보면 어느새 부모도 어른을 내려놓고 똑같은 애가 돼서 싸우고 있거든요. 경험해 보셨죠? 그러면 나중에 아이한테 미안하고 부끄럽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알려드린 내용 잘 숙지하시고 실천하셔서 아이와의 갈등을 원만하게 해결하시고 좀 행복한 가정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우리 아이를 가장 먼저 생각하는 대한민국 모든 부모님을 저 콩나물쌤이 응원합니다.